수, 주, 티비. 수, 주, 티비. 수주티비.
좋았어. 됐어. 끝.
다음 주에 뭐 해야 되는지 볼까? 다음 주에 삼일절인데 태극기 준비해야 되겠네?
삼일절? 삼일절은 태극기 거는 날이야?
어, 삼일절은 태극기 거는 날이지. 그런데 얘들아, 너네 태극기 그릴 줄 아니?
유치원에서 배우긴 했는데 너무 복잡해서 기억이 안 나.
엄마, 엄마는 그릴 줄 알아?
야, 엄마는 당연히 그릴 줄 알지.
주, 엄마도 그릴 줄 모르는 것 같지?
응, 내가 봐도 엄마가 모르는 것 같아.
얘들아, 엄마가, 엄마가 못하는 게 어딨어. 엄마 다 할 줄 안다고.
아닌 것 같은데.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주티비의
주,
수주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삼월 일일은 삼일절이어서 태극기 달아야 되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엄마, 근데 삼일절이 뭐야?
삼일절은 옛날에 언니 오빠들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은 엄마랑 태극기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고고!
오늘의 이야기, 엄마와 같이 태극기 그리기.
자, 여러분, 그럼 제가 정확하고 빠르게 먼저 태극기를 그려보겠습니다. 얘들아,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짜잔! 다 그렸습니다!
엄마 너무 빨리 잘 그린 거 아니야?
엄마, 손에 못 하달았어?
엄마가 원래 한 그림 하지. 자, 그럼 아이들도 제가 그린 태극기를 보고 그려보겠습니다.
자, 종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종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전 잠깐 나가 있을 테니까 애들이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고 그려, 얘들아.
응. 아주 제대로 그렸고. 자, 태극무늬는 완성!
지금 언니, 나 가운데 줄 못하겠어. 좀 그려줘.
알겠다. 주, 이건 그냥 줄이 아니라 태극무늬야.
어, 태극무늬?
다 그렸어.
한번 볼까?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 <laughs> 색칠해봐 이제.
태극기가 엄청 복잡해요.
그리고 천천히 보고 잘 그려봐.
다 그렸다. 다 그렸습니다. 이제 색칠해볼까요?
아빠, 내가 다시 크게 그렸어.
오, 좋아, 좋아. 이제 멋있다. 이제 색칠해봐.
빨간색은 이제 다 칠했고 파란색 칠해볼게요.
이제 마지막 남은 파란색을 완성해보겠습니다. 파란색, 블루.
파란색도 완성! 마지막 검정색 해볼게요. 검정색은 블랙.
다 했습니다.
오, 잘 그렸는데.
여러분, 이제 거의 다 그렸습니다.
쭈, 조금만 힘내. 거의 다 그렸다고.
다 그렸다. 엄마 다 그렸어.
얘들아, 다 그렸니?
음.
엄마가 얼마나 잘 그렸는지 볼까?
음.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태극기가 바람에 말락입니다. 자, 여러분, 태극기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얼굴인 거 아시죠? 조금 복잡하고 어렵더라도 다들 한 번씩은 꼭 그려보세요. 수, 주, 너희들 다음번에는 태극기 안 보고 그릴 수 있겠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릴 수 있습니다. 충성!
그릴 수 있습니다. 충성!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잠깐! 영상이 끝난 후에 태극기 그리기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진짜 안녕!
안녕!
뿅뿅뿅. <laughs> 안녕하세요. 수주맘 꿀팁. 다음 주면 삼일절인데요. 삼일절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지금부터 딱 백 년 전에 독립운동을 하시던 분들이 독립선언서를 발표한 날입니다. 삼일절을 맞이해서 아이들과 뜻깊은 일을 해보고 싶어서 태극기 그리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막상 영상을 찍으려니 태극기 그리기가 저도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먼저 태극기를 정확하게 그려보고 태극기에 담긴 의미도 되짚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태극기 그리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종이 가운데를 표시해 주시고요. 컴퍼스를 이용하여 가운데 정확하게 원을 그려주세요. 저는 컴퍼스가 없어서 짜투리 종이를 이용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정확한 위치에 건곤감리와 태극무늬를 그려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색칠해 볼게요. 빨강, 파랑, 검정색 색연필을 준비합니다. 태극기의 흰색 바탕은 밝음, 순수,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성을 뜻합니다. 태극 무늬는 음과 양의 조화를 뜻합니다. 건은 하늘, 고는 땅, 감은 물, 리는 불을 의미한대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태극기 그리기 어떠셨나요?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태극기 모양과 의미를 되짚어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수주맘 꿀팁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